이십사 번 지뢰복, 지뢰복, 어, 지, 땅지에다가 우레할 때 리에다, 어, 복은 회복, 순환을 나타내고요. 연상 키워드는 새 출발, 환생, 회복, 새희망, 반전, 고진감래, 싹수가 보임. 참고, 행운이 오니 행운을 받을 준비해야 함. 조언은 아직은 운세가 약해 경험 있는 일을 새로운 시각으로 다시 도모해보라. 그리고 이십사 번 지뢰복은 위에는 땅, 지, 땅이고 아래는 천둥이며 복은 돌아오다 회복하다의 뜻이 합쳐져서 이십사 번 지뢰복 카드명이에요. 그래서 땅 밑에서 천둥 우레가 울린다는 것은 이제 온통 음의 기운 속에서 양의 기운이 씨앗처럼 태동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땅 속에서 겨우 내내 이렇게 땅 속에 있던 게 이제 그 봄 기운이 나오니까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그 새로운 양의 시작을 알리는 것과 같다. 그래서 양이 처음으로 발생해서 아직은 음과 대항하기에는 힘이 미진하지만 앞으로 성장할 운이다. <coughs> 봄, 어, 이제 복은 이십사 절기의 동지에 해당됩니다. 이때부터 양기가 싹트기 시작해서 서서히 봄이 돌아오는 그런 상태예요. 그러나 봄이 돌아왔다고 급히 나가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양이 어린 떡잎처럼 갸냘프기 때문에 어, 아주 조-, 조심을 해야 되는 현, 현상이죠. 음, 그래서 길을 떠났던 나그네가 다시 옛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음, 상이 보이는 지뢰복 카드의, 어, 상이에요. 그래서 객지에서 고생을 많이 겪은 사람이 이 카드를 얻으면 대개는 금의 한양하며 곧 성공할 운을 맞고 있다고 이런 암시를 주는 카드예요. 그래서 고향을 떠나서 타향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더없이 좋은, 좋으며 지금까지의 고생에 대한 보답을 받아서 잘 정착하거나 멋지게 고향으로 금의 한양하면서 돌아갈 수 있다. 그런, 어, 거를 암시하는 카드이고요. 또한 이 복, 지뢰복의 복은 시류와 절망 속에서 그 모든 것을 회복한다. 잃었던 직장을 다시 회복하고 빼앗겼던 재산을 다시 되찾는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경험과 경력을 바탕으로 사업이나 어, 어떤 어, 다른 장사라든가 그런 거 해서 도약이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조금 올라갈 단계다. 그래서 과거에 실패했던 일을 다시, 다시 하면 성공할 수 있다. 과거에는 실패했지만 음, 지금 이제 이렇게 다시 이제 그 실패하고 이제 다시 실력을 이제 쌓았고 이제는 다시 어, 성공할 수 있는 어, 다시 해도 다시 하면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그러나 또 들어가죠. 지뢰복, 지뢰복 이 카드는 첫 결혼하는 신혼부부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카드이므로 좋지 않으며, 그러니까 첫 결혼하는 신혼부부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는 거는 뭐 헤어진다는 그런 말이겠죠. 그래서 좋지 않으며 반대로 재혼에는 좋다. <laughs> 별거 중인 부부는 또 재결합을 할 그런 운이다. 음, 이거는 어쨌든 어, 지뢰복의 복이 이렇게 회복을 한다, 다시 순환한다, 운명의 수레바퀴처럼 다시 재회를 한다, 뭐 이런 어, 그 의미가 있어가지고 재혼하는 사람은 좋고 또 첫 결혼하는 사람은 또 헤어질 수도 있는 어, 그런 카드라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이십사 번의 지뢰복 카드는 이 지뢰복은 이제 그 위에는 땅이요, 밑에는 천둥이에요. 그러니까 땅 밑에 이렇게 천둥이 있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그 땅 밑에서 이 천둥, 천둥이라는 건 어떤 움직임이라는 것도 있어요. 어떤 힘. 그러니까 이 땅 속에 있던 어떤 식물들이 이렇게 우리가 보이는 것에만 집착을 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봄에는 봄에만 새싹이 돋고 뭐 겨울에는 뭐 이런 새싹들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은 이 땅 속에서 이 봄이 되면 이렇게 싹이 트려고 꿈틀꿈틀 거기서 다 이렇게 양분을 흡수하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봄이 되면 이렇게 이렇게 양기를 받아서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천둥 지뢰라는 거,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밑에서 움직이면서 서서히 나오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지뢰복은 회복, 순환, 순환을 합해서 이제 지뢰복이고, 음, 온통 이제 음의 기운이었어요. 겨울, 겨울에는 거의 양의 기운이기보다 겨울, 이제 가을, 늦가을에서 이렇게 겨울로 집어들면서 점점점 양의 기운이 없어지고 음의 기운이 이제, 어, 많죠. 그래서 음의 기운 속에서 온통 음의 기운 속에서 양의 기운이 씨앗처럼, 어, 태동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뇌가 움직인다. 그래서, 어, 지뢰복 그런 모습, 그런 상의의 이미지. 그래서 땅 위에 새로운 양의 시작을 알리는, 음, 것과 같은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양이 처음으로 발생하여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돌죠. 지구 순환이 이렇게 돌면서 여름의 절정기에는 양의 양, 양, 이제 음이 사라지고 양이 이제 많아지는데, 이제 겨울이 될수록 추워질수록 양의 기운이 없어지고 음의 기운이 가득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봄이 되면서 이렇게 양의 기운이 이제 꿈틀꿈틀꿈틀 하면서 이제 밖으로 이렇게, 아, 이제 나오면서 이제 싹, 싹 이렇게 트는 거죠. 그래서, 어, 복은 이십사 절기에서 동지에 해당돼요. 동지. 어, 그래서 아직은, 아직은 이제, 어, 겨울기가 남아있는 그런 때예요. 그래서 그때, 그렇지만 이때부터 양기가 이제 싹 트기 시작해서 서서히 봄이 이제 돌아오는 그런 상태예요. 그렇지만 봄이 돌아왔다고 급히 나가면 위험하다. 아직은 양이, 양의 기운이 아주 갸냘픈 어린 떡잎처럼 아주 갸냘프기 때문에, 음, 어, 급히 나가면 위험하다. 그래서 이 이십사 번 지뢰복 카드가 나왔을 때 좋은 카드, 좋은 거는 길을 떠났던, 어, 어떤 나그네가 다시 옛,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어, 집으로 이제 돌아온다. 길을 이제 쫙 이제 여행을 쫙 마치고, 예, 집으로 돌아오는, 어, 그런 모습이고, 지뢰복. 그리고 객지에서 뭐, 어, 타, 이제 다른 뭐 이제 지방에서 고생을 많이 겪은 사람이 이제 이 카드를 얻으면 이제 집에를 이제 금이 가는 거예요. 금이 한양하면서, 어, 그러니까 금이 한양한다는 거는 내가, 어, 이제 객지를 나왔다는 건 내가 뭔가를 해서 성공을 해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번 지뢰복은 어떤 순환 회복, 그리고 어, 이제 새로 경험 있는 일을 새로운 시각으로 다시 도모하고, 아직은 운세가 약하게 약하기 때문에, 어, 조심조심, 음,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어떤 회복과 순환의 그런, 음, 카드예요. 그래서 지금 행운이 이제 돌아오고 있는, 행운이 나에게 오고 있으니 그 행운을 받을 준비를 해라. 이제 곧 올 것이다. 그래서 새 출발하고 환생하고 회복하고 새 희망, 어, 싹스가 보이고 막 이제 그런, 어, 봄의 기운과 같은, 어, 카드예요. 그래서, 어, 이십사 번 지뢰복은 회복과 순환, 순환을, 음, 중시 여기고, 어, 새 희망, 어, 그런 새 희망을 또 새로운 일을 이렇게 도모할 수 있는 일이지만 아직은 운세가 약하니까 경험 있는 일을 새로운 시각으로, 새로운 시각으로 보면 다시 새롭게 돼, 새롭잖아요. 그래서 그런 실수가 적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라 하는, 어, 이십사 번 지뢰복 카드였습니다.